다음 주부터 고삼과 중삼을 시작으로 온라인 개학이 시작됩니다. 교육청의 준비사항과 앞으로의 과제 취재했습니다. 봄꽃이 본격적으로 개화했습니다. 하지만 각 지자체는 꽃놀이 축제를 취소하고 방역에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부터는 만 십팔 세 유권자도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거 연령은 낮아졌지만 선거 교육에는 차질이 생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일 채널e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됐습니다. 이번 달 구일부터 순차적으로 온라인 개학이 시작되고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은 이 주 정도 미뤄졌습니다. 부산 지역 학교와 교육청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관련 내용 한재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입시 준비가 시급한 고삼과 중삼이 가장 먼저 개학하고 일주일 뒤인 십육 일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과 중학교 일, 이 학년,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이 개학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은 이십 일 개학입니다. 가장 걱정인 건 고삼 학생들입니다. 수능은 연기됐지만 당분간 온라인 수업에 의존해야 하고 수시는 사흘 정도, 정시는 열흘 안팎으로 모집 기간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 이제 고삼 올라가는, 그래서 기말고사 하나로 대학 입시가 결정이 날까 봐 제일 걱정이었어요. 그 온라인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냥 설문조사 문자 정도만 있어서 저는 수시를 하려고 하거든요. 입시 정보에 대한 상담 이런 거 하나도 얘기를 못 하고 있어요. 제 성적도 제대로 확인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하려고 해도 집에서 다들 이제 컴퓨터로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야 돼서 그런 대학 입시나 그런 정보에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상태예요.
학부모들도 처음 시행되는 온라인 강의가 걱정입니다. 특히 동시에 접속이 필요한 가정이나 스마트 기기가 없는 가정, 원격 수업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조손 가정에 대한 지원도 필요합니다.
온라인을 늘 하던 선생님들이 아니시잖아요. 이분들이 과연 온라인 수업을 무난하게 다 하실 수 있을까? 그리고 각 가정마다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원활하게 다 가능할까? 또 아이들이 둘, 셋 이렇게 있는 집에는 노트북이나 컴퓨터 적어도 한, 한 서너 대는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그게 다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수업을 하나. 근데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생활기록부에 과연 뭘 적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서 걱정이 좀 많이 되는 거죠.
부산시교육청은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온라인 지원팀을 구성하고 컴퓨터가 없거나 인터넷이 설치되지 않은 학생 만 천여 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가정에서 이제 인터넷망이나 또 무선망이 안 되는 조사를 다 했습니다. 차 조사 결과 저희가 천삼백삼십일 명 그래 나와가지고 무선 단말 장치 무제한으로 쓰는 거 그거 지금 보급을 완료 다 했습니다. 스마트 기기 자체가 없는 학생들 조사는 또 별도로 했거든요. 교육청에서 이제 학교에 이렇게 계속 지금까지 지원했던 스마트 패드가 이만여 대가 사용이 가능해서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대여하도록 안내를 했고, 근데 이제 일부 학교 같은 경우는 스마트 패드 수가 부족하든지 학생 수가 많은 경우는 인근 학교 중심으로 이렇게 매칭을 해서 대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처리를 다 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고 해도 중간 기말고사 시험은 어떻게 실시할지, 내신 성적 산출 문제 등 풀어야 할 과제들은 남겨져 있습니다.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
봄 날씨에 봄꽃이 절정을 이루며 나들이 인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부산에서 나온 육십 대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지인들과 꽃놀이를 다녀온 뒤 감염된 것으로 확인돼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에 각 자치단체들은 일찌감치 축제를 취소하고 방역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지역의 축제 상황, 김다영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온 국민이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에도 봄은 어김없이 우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곳곳에서 꽃망울을 터뜨리고 벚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봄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부산 삼락과 하동 화개장터 벚꽃축제, 양산 원동 매화축제 등 부산 경남 곳곳의 봄꽃축제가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예년만큼은 아니지만 꽃 구경을 위한 시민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고 차에 탄 채 꽃을 구경하는 드라이빙 투어를 즐기는 이들도 눈에 띕니다. 집단 감염의 우려 속에서도 봄꽃 감상을 위해 마스크를 쓰고 나온 시민들의 모습이 봄 풍경마저 바꿔놨습니다.
이처럼 전국의 봄꽃 축제가 대부분 취소됐지만 상춘객들로 북적이면서 지자체마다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주말에는 더욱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돼 각 지자체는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와 함께 방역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창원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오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국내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를 취소했지만 몰려드는 상춘객 때문에 결국 벚꽃 명소들을 전면 폐쇄했습니다.
네, 통제되고 있습니다. 배치 지키는 인력하고 입구마다 이제 철제 펜스를 쳐서 막는 식으로 합니다.
시는 명소 입구마다 방어벽을 설치해 출입을 막기 시작했고 곳곳에 방문 자제를 호소하는 현수막을 걸어두기도 했습니다. 최근 꽃구경을 다녀온 시민들이 코로나십구 확정 판정을 받은 경우가 있는 만큼 방역당국은 축제 방문 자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종식 시점을 예단하기 어려운 실정 속에서 각 지자체는 감염 예방 수칙과 방역 차단을 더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올해 사 일오 총선에는 처음으로 만 십팔 세 유권자도 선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이전 출생자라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만 십팔 세 유권자는 전국 오십삼만여 명에 이릅니다. 선거 연령이 낮아진 가운데 정부가 온라인 개학을 발표하면서 유권자를 대상으로 시행하려던 선거 교육에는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김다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개학이 다음 달 육 일로 추가 연기되면서 생애 첫 선거를 앞둔 고삼 유권자의 참정권 교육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부터 고삼 학생들의 투표가 가능해지면서 만 십팔 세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에 대한 교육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못해 고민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당초 선관위가 고등학교를 직접 찾아 고삼 학생들을 대상으로 선거교육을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이마저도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선관위는 대면 선거교육이 어려워지자 온라인 콘텐츠로 교육용 영상물을 제작해 전국의 각 교육청에 배포했습니다.
동영상 교육은 투표와 유권자의 의미, 그리고 선거 참여의 중요성, 선거의 전반적인 절차와 학교 등지에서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및 할 수 없는 선거운동, 그리고 위반 사례 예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관위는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을 활용하기 위해 온라인 교육으로 바람직한 선거문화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은 그 선거에 대한 궁금한 사항을 학생들이 직접 질의하고 또 현장에서 답변 받을 수 없다는 점이 있어요. 그게 아마 이제 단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여기서 이제 선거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전국 어디서나 일삼구공으로 전화하면 선거법 안내센터에서 이제 해결될 수 있으니까 특별하게 이제 차질이 빚어지는 부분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학생 유권자들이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투표장에 가야 할 상황에 놓이자 선관위는 만 십팔 세 유권자의 선거 지원을 위해 선거법 상담센터를 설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나온 대안이지만 동영상 교육 효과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고 과연 학생들이 동영상을 얼마나 시청할지에 대한 실효성 논란도 제기될 수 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 관계자는 학생들이 동영상을 접하기 쉽도록 각 학교 홈페이지에 링크를 걸어뒀으며 개학 이후 찾아가는 선거교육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학생들은 총선 전까지 총 사 회의 문자를 학교로부터 받게 되며 이 문자 메시지에는 선관위 홈페이지 주소가 연결돼 있어 선거 관련 내용을 보다 편리하게 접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경우 만 십팔 세 유권자 만 칠천여 명이 투표권을 갖게 되는데요. 선거교육이 온라인 영상으로 대체되고 올해 첫 전국 연합학력평가까지 총선 다음 날로 미뤄지면서 투표 참여율이 저조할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아울러 선거 투표 연령이 만 십팔 세로 하향 조정된 뒤 처음으로 치러지는 사 일오 총선의 의미가 무색해질 수 있다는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이 다가오면서 학생 유권자 대상 선거교육이 시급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내기 유권자들이 온라인 교육을 통해 선거를 제대로 이해하기엔 미흡한 점이 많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비엔케이 부산은행 노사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경제를 신속히 지원하고 금융부문의 위기를 함께 이겨내기 위한 노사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노사 공동선언문을 통해 부산은행 노사는 상호 신뢰와 양보를 바탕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 상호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우선 신규 대출 확대와 대출 만기 연장, 이자 상환 유예 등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신속하고 원활한 금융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 금융지원 전담 인력을 적극적으로 확보해 위기 극복을 위한 역량을 모으고 상호 협력할 계획입니다. 울산과 중국, 자매 우호 도시들이 코로나십구 방역 물품을 지원하며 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이일 중국 자매 도시인 우시시가 의료용 마스크 이만 장과 방호복 오백 벌을, 창춘시가 마스크 만 장과 방호복 구백구십 벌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 우호도시인 칭다오시도 마스크 이만 장과 방호복 이천팔백 벌을 보냈고 옌타이시도 지원 의사를 표시해 협의 중입니다. 울산시도 앞서 지난달 칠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던 우시시와 창춘시, 칭다오시, 옌타이시 등에 각각 위로 서한문과 방호복 등의 방역물품을 보내 지원했습니다. 두샤오강 우시시장은 서한문을 통해 곤경에 처할수록 함께 난관을 이겨내야 한다며 울산시가 코로나십구를 반드시 극복할 것으로 믿는다고 격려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곡물협회 경남도지회와 주식회사 진수산업이 오늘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을 위해 써달라며 각 천만 원씩 총 이천만 원을 경남도에 전달했습니다. 오늘 기탁받은 성금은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도내 취약계층과 의료진 등을 위한 방역 물품 지원에 사용됩니다. 김승주 경남도 지회장과 박영식 진수산업 대표는 코로나십구로 몸과 마음이 지친 도민과 의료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바란다며 하루빨리 사태가 종식되기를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김경수 도지사는 코로나십구로 전 도민이 어려운 상황에서 성금을 기부해 주신 데 감사를 전하며 코로나십구 종식에 앞장서 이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하자는 뜻을 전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어제 주남 저수지를 방문해 사회적 거리두기 집중점검과 환경정비 실태 파악 시찰에 나섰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공시설 임시 폐쇄와 오랜 기간 외출 자제로 답답했던 시민들의 발길이 주남 저수지로 몰리고 있습니다. 람사르 문화관을 비롯한 실내 생태학습시설은 지난달부터 휴관이지만 주남 저수지를 배경으로 탁 트인 탐방로는 봄의 정취를 자랑하며 여전히 탐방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허 시장은 주남 저수지 입구와 재두루미 쉼터 앞 유채꽃밭 등 탐방로 곳곳을 순찰하며 탐방객들에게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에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으로 감염병 확산을 막고 시민들이 봄의 정취를 만끽하며 주남 저수지를 편안하게 탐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이 어제 아이비케이은행 거제지점을 방문해 소상공인 금융지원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코로나십구 사태로 금융시장 안정화 방안이 본격적으로 시행됨에 따라 은행에서도 초저금리 대출이 가능해졌습니다. 금융시장 안정화 방안을 통해 코로나십구 사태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이 연 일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거제 시내 시중은행은 여덟 개소로 이 가운데 신용등급이 낮은 소상공인의 대출이 가능한 곳은 기업은행 거제 영업점이 유일합니다. 이날 변 시장은 기업은행 영업점을 찾아 대출 신청 중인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듣고 대출 지원 상황을 살폈습니다. 사 일오 국회의원 총선거가 십이 일 앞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어제부터 후보들은 본격 선거운동에 돌입해 그야말로 총선 레이스가 시작됐는데요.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여야 모두 조용한 선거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비대면 선거로 공약과 인물 대결이 실종되고 누가 나오는지도 모르는 깜깜이 선거가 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를 뽑는 중요한 선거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한 표가 소중합니다. 남은 기간 동안 우리 지역구에 어떤 후보자가 있는지 또 공약은 무엇인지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이뉴스도 총선 관련 공정한 뉴스들로 알차게 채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